양느!
양릉 이상수입니다.
양느. 이거 언제적인데 아직도 그거 하고 있어요, 이거.
자, 오랜만에 이상수 과장님 모셨습니다. 아, 너무 오랜만이다.
진짜 오랜만이다.
아, 예.
요즘 왜 이렇게 보기 힘들어요?
아, 요새 너무 체육관 너무 집중한다고 그래서 체육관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체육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최대 규모입니다.
아, 최대 규모, 최대 대출.
체육관이.
다 최대, 다 최대.
네.
220평 정도 되니까.
별로 안 되네, 생각보다.
예.
220평이면.
실평, 그러니까 실평수가 같고 전용 면적은 300 몇 평인데 이제
와.
아, 정말 큽니다, 진짜.
300평이면, 근데 상수 선배가 오랜만에 제가 봤잖아요.
아,
옆에서 보면 여기가 계속 웃고 있어. 확실히 체육관이 잘 되니까 여기가 계속 웃어요.
아니, 물건이 알고 너무 좋아가지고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너무
그리고
아, 오랜만에 외출.
좋아가지고.
오랜만에 외출.
그리고 뭔가 상수 선배가 요즘 좀 뭔가 자신감이 달라.
<laughs>
딱 오자마자 봤죠?
아, 네.
에 짜면식이라.
배고프다, 밥 먹자. 시켜봐라.
그 옛날에는 제가 새우 먹자고 야 세트 메뉴 탕수육 하는데 오늘 바로 와.
어.
이 탕수육 위로 가면은 이제 약간 부자라 보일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확실히 다르지.
예. 꽁냥 선수 그 위로 시켜본 적 있습니까?
저 상수 형이랑 깐수씨 오늘 처음 시켜봤어요.
나도 처음 먹어봐 진짜. 맞네. 처음 먹어봐.
아하. 아니, 오늘 왜 모셨죠?
형님
왜 모이셨냐고요?
네.
예.
모셨냐고요?
아니, 맷집왕이랑 차를 타고 갔는데 갑자기 나한테 그 영상을 보여주는 거야. 근데 영상을 봤는데 몇 년 전이지?
지금 하면 한 13년 됐네요.
그거 아십니까?
13년.
한국인이 미국에서 챔피언을 했습니다. 격투기 챔피언을.
네.
최초로.
오.
그때 최초였죠.
모르죠? 그게 바로 이상수 과장님입니다.
네.
아 설마 그럼 오늘?
그렇죠. 내가 영상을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아 있어요 그 영상이?
이게 10년 전 시합인데 수준이 너무 높아.
근데 그 영상을 저도 시합을 끝나고 못 봤는데 어떻게 구하게 돼가지고 저 처음 봤어요.
아니
그때가 2009년도였으니까.
13년 됐네요.
13년 전이네.
13, 14년도.
와.
이 영상이 저도 나오거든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상수 관장님이 이렇게 대단한 역사가 있었다는 걸 한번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추억사랑 헤이가 저기 13년 전 미국이에요. 제가 미국?
하와이.
하와이. 와.
네, 하와이.
진짜로?
자, 이때가 이제 8강 토너먼트였는데 이상수 관장님이 아시아 대표로 나왔는데, 예, 결승까지 올라오게 된 거예요.
떡밥이었죠, 제가. 예.
결승 경기예요?
예, 결승전이고 이
예.
오.
친구는 로컬에서 제일 인지도 높고 유명한 선수.
아, 핫한 친구.
그리고 관중석에서 전부 이 선수만 응원하고 있는 상황. 근데 이 당시 때 이상수 관장님이 이제 한국 라디오도 출연하셔가지고
와, 대박.
맞아.
아, 저기, 오.
한국 대표로 왔다 이러면서 라디오도 출연하고 막 그 당시 때 그래도 한인분들이 식사도 대접해주고 약간 그런
<laughs>
예.
오.
하와이에서는 그게 이제 그 이슈가 됐죠.
이슈몰이를 좀 했었습니다.
예.
근데 아무도 우승을 할 줄은 몰랐을 거 아니에요?
전혀 그렇죠. 저도 우승할 줄 몰랐죠.
제일 <laughs> 솔직하게
야, 일단 하드웨어가
와.
아이고야.
장난 아니죠.
지금 헤비급 경기예요?
이제 라이트 헤비 제가 이제
라이트 헤비죠, 맞죠? 그러니까 맞죠, 맞죠?
와.
근데 어깨가 이게 몸이 완전
와. 아, 근데 실제로 봤잖아요.
와, 뭐?
어땠어요? 앞에 섰을 때.
근데 내랑 확실히 골격이 많이 차이 났지.
많이 났어요. 근데 우리 옥래현 선수 지금 현역으로 뛰고 있잖아요. 이게 딱 서보면 알잖아요.
네. 네.
지금 저 영상 속으로 저 정도면 지금 어깨가 상당한 거죠, 지금.
지금 머리가 양쪽 어깨에 지금 똑같이 한 개씩, 한 개씩.
와. <laughs> 세 개가
<laughs> 네.
<laughs> 아,
있네, 세 개가. 와, 상수 비교 많이 된다.
와우. 와, 20대 상수형.
와. 와, 배.
형 저때 감량이라는 걸 또 하셨겠네요.
나도 한 십몇 킬로 했지.
와, 근데.
이 상대방은 주짓수 블랙 벨트였던 거
아,
예, 맞아.
그랬죠.
예.
또,
오, 와, 빠르다.
근데 이제 제가 원래 아웃복서 스타일이었는데 이 경기 보면서 제가 아웃복서를 안 하더라고요. 제가 인파이터를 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오.
아, 이때 작전이 인파이팅 하기로 했던 거 아니에요?
아니, 이제 이 작전은 사부님이 이제 무조건 야나를 셋업을 로우 킥으로 짜놨다.
아, 맞다.
예.
생각났어요. 이 친구가 stand-up 서로 섰을 때 기본 이제 스타트가 로우 킥이에요.
예, 맞아. 예.
그래서 제가 이상수 선수한테 빼지 말고 바로 받아치라고 그냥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예, 맞아.
뭐 하나라도 못 늘려보니까.
예. 와! 그래서 로우 킥 바로 하더니.
오.
근데 이거를 사부님이 오늘 이제 그때 대단한 게 지금 지났지만 사부님이 무조건, 무조건 로우 킥 온다.
이야.
기다려라 하면서 딱 보이더라, 그게.
사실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그렇게 했던 것 같긴 해요.
야. 아.
근데 주먹이 왜 이렇게 빨라요?
쟤도? 빨라.
약간 엄청 묵직하면서 빠르다.
예, 그때는
지금하고 다르다.
일단 케어는 안 됐네요, 맞죠? 정확하게 들어갔는데, 아.
예, 지금 이제
이때 자신감 좀 올라왔죠, 이제.
오!
자신감은 무조건 있었어.
오.
야, 이제 이거 기억난다, 내가. 오른쪽으로 슬립하면서 잽치기 이거 기억난다.
상수가 저런 걸 한다고요?
와, 예술이다 이거.
아니, 이게 라이트 헤비가 된다고?
자, 얼마 전에 아만다 누네즈를 이긴 페냐 선수, 챔피언 선수가
팽이야, 선수.
아, 맞아.
와.
이걸로 이 기술로 이겼잖아요.
아, 맞아, 맞아.
네.
아, 슬림하죠.
슬립하면서 13년 전부터 쓰고 있었습니다, 이거 관장님이.
슬립하면서.
이야.
이거를 그 연습하고 쓴 거죠.
그쵸, 이거.
맞죠? 야.
이게 작전이었어요, 이것도.
예.
와, 니킥 두 방 연속 제대로 박았는데 끄떡도 안 해.
저 때부터
그쵸?
배는.
배를 내주고 있었어, 내가.
몰랐지, 상대방도 이럴 줄.
지금 상대 선수 살짝 좀 놀란 것 같아요. 데미지도 좋은데 데미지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간 느낌이라서.
와, 방금도 페냐 선수 슬립하면서 잽 쳐주고 라이트.
와, 와, 슬리어. 네. 아, 상수는 주먹이 빨랐네요. 엄청 빨랐네요, 저때.
아, 저 때는,
주먹이 엄청 빠르다. 경기가 또 미국, 오, 야, 오, 오,
와, 보세요.
아, 여기서 어퍼 걸려, 어퍼.
오, 좋죠, 오, 좋죠, 오, 좋죠.
너무 재밌다 이 시합.
와, 와.
<laughs> 그러니까 지금 서로 서로.
1라운드 안에 다 생기는 거. 와, 야, 1라운드 안에 왔다리 갔다리, 와.
자, 지금 아까 다운 뺏었는데 이상수 관장님 순간 시선을 놓쳤어요. 맞죠?
네.
시선 놓칠 때 어퍼컷
예, 예.
예, 어퍼 봤어요.
맞고 다운.
저 끝나네요, 여기서 어떻게 되나 보죠. 야, 야.
야, 1라운드 끝났습니다. 야,
아,
아니 이거 진짜 명승부인 게 제일 재밌는 게 뭐예요? 스포츠에서 제일 재밌는 게
역전과 역진.
역시가,
왔다리 갔다리 했어요.
엎치락 뒤치락이 제일 재밌는 거잖아요.
없지라, 예.
초반에 이상수 관장님 다운 뺏고 또 다운 당하고.
넉, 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습니다. 와, 저기 앉아 계신 분이 사부님이십니까?
그러니까
와,
<laughs> 왜 작아?
<laughs>
왜 이렇게 작아?
와, 사실 저 때는 진짜 완전,
이거 설명하네요.
아, 나, 예,
보세요.
뭘 모르지?
제가 페냐 선수가 하는 거 숙이면서 잽 치라고 보세요.
잽 쓰면 예, 예, 다, 예, 너다.
숙이면서 잽하라고.
오.
야, 명세컨이네.
아, 야, 제가 그 말을 하는 스스로 지금 자부심을 가지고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10,
챔피언을 30년 넘게 만든 대단한 사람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빨리 돌립시다.
아니.
자.
근데 이 기억나는 게 이날 제가 이상수 관장님 뺨 때릴 때 뺨을 때렸어요.
말, 제가,
뺨을.
아.
이게 시합 하기 전에부터 난 앞서 챔피언 됐다고 생각했었거든. 내한테 가르치게 돼 있어. 난 챔피언 됐다고.
근데, 아니, 맞아.
맞아요.
내가 너무 긴장을 안 해가지고.
그러니까 뭔가 대기실에서 등장하기 전에 뭔가 상수가 이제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등장할 때 되는데 저도 모르게 이제 상수한테 정신 차리라고 뺨을 때리면서 공항에 계신 어머니 생각하라고, 지금 여기 네가 여기 왜 와 있냐고, 니는 무조건 여기서 벨트를 가져가야 된다고, 무조건 네가 지금까지 운동했던 거 다 생각해봐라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얘기하면서 나도 모르게 내가 멋있다고 생각했어.
아, 진짜요? 아. 아. 오.
<laughs>
와, 마무리!
아니, 근데.
와!
그 하고 나서 상수가 갑자기
아, 질렀구나, 또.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하고 자신감 있게 등장했어요.
맞아, 맞아.
네.
자, 미안했어, 제가.
근데 그 뒷모습이 그냥 이겼다 생각이 딱 들었어요.
아, 야.
뒷모습에서 자신감이 느껴졌어요. 오, 방금도 와, 이제 아예 페냐 딱 나오죠.
오, 와! 예.
바로 나오면 슬립하면서 잽 치려고 바로 하죠.
야, 상수 초반.
아, 이 전략대로 잘하고
네.
아, 내가 사부님이 시키면 잘 따라하더라.
있네요. 근데 이 당시 때 전략을 했다는 자체가 이제 양감독 대단한 사람이에요.
아, 맞죠. <laughs> 하이킥을 좀 노리는 것 같아요.
오!
못 때리고, 못 때리고, 못 때리고.
와, 뭐야? 와, 와, 진짜 빠르다.
제두호! 제두호!
원투 쪽, 박자 쪽에 원투였잖아.
와.
박자 쪼개기 최두호 선수가 딱 바로 나오네요.
저기, 예. 박자 타다!
야,
아,
야.
와, 이 라이트 헤비 경기 이런 게, 와.
최두호 선수!
아, 엄청.
와, 진짜 안으로 제대로 꽂혔다.
아, 근데 진짜 이거 재성 선수가 했던 거 똑같이, 예, 들어왔다.
박자 쪼개기 하다가 타바레스 보낼 때 역시 상수 선배가 선구자네.
예, 그러니까. 예.
여기 선배님.
재성 선수가.
야, 근데 진짜 재밌다. 오, 지금도
지금도.
오.
로우 킥이 나올까 바로 또 받아치네요.
예.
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로우 킥 나오면 받아치고 상대가 치려고 하면 지금 요 두 개는 몸에
잽 쓰리.
그러니까,
완전히 배겨있네요. 야, 재밌습니다, 경기.
야, 근데,
오, 또 페냐.
와, 또 페냐 라이트.
와, 형 작전 수행을 엄청 잘하시네.
제 생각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성수 선배를 오래 봤잖아요. 성수 선배가 저 때는 그 자아가 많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나중에 자아가 생겨갖고 이제 그걸 잘 안 한 것 같아요. 맞죠?
자.
맞죠? 맞죠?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 뭔지 알겠죠?
이해했어요. 예. 이때는 시키는 대로 하니까 잘했어요.
얘가 다 나중에는, <laughs> 아, 맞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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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오, 배.
아, 자, 자.
야, 이거는 뭐.
Knee kick 들어갑니다.
<laughs> 방어도 안 하는데.
야, 그래서 그냥 대주고 있어, 나는.
<laughs>
아니
Knee kick 몇 방 때린 거야 지금?
자,
근데 방금 오른쪽 두 방은 첫 방은 제대로 들어갔어요. 왜냐면 이게 올라가거든, 창자가 위로.
<laughs>
오? 저거는 아프거든요. 근데 아, 티가 안 나네, 티가 안 나. 아, 이게 좀 심해요. 와!
와!
야,
여기 센서가
이거 바로, 로키 홀대 말이 바로.
자동이네, 자동 그냥.
여기 센서가 좀 빠를 때는 바로 나오고 좀 느릴 때는 찍 근데 와, 제대로 들어갔다.
와,
야, 아니 또 다운 뺏었습니다. 2라운드 끝났습니다.
이야, 이거 재밌다 근데 진짜.
재밌다. 진짜 재밌다.
야, 진짜.
아니 잠시만요. 와, 지금 시작하기 전에
오, 눈빛, 눈빛.
우와, 눈빛.
눈빛이 와,
눈빛.
와.
뭐 그
오,
이야.
만화 그거지, 하면서
챔피언 눈빛이다, 진짜.
진짜 멋있다. 요즘에 왜 이렇게 됐지? <laughs> 옛날에 어디?
아, 머리가 와, 책입니다 그냥. 멋있다 근데요 진짜.
오, 진짜 멋있다.
오, 팔 틀고 가는 거 봤어요. 나 간다 전장에. 록차게 좋아.
야, 반응 속도가 진짜.
아, 이 정도면 이제 로우 킥 안 차야 되는데 다운을
그렇지.
자기만, 예.
두 번이나 당해놓고 또 차고 있어.
아니면 그거 아닐까요? 혹시 진짜 연습을 저거 많이 한 거예요. 바디 니킥이랑.
아니, 맞아요. 내가 그때 분석했을 때 셋업이 로우 킥이었어.
네.
그래서 내가 계속 받아치라고 했던 게 기억나요.
그러면 근데 그걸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또 맞죠?
근데 이게 잘못된 게 선수에 맞춰서 또 바꿔야죠. 상대방에 맞춰서 살짝 살짝 바꿔줘야 되는데.
아, 그건 또 못했네 또. 야, 일단 자동 센서는 기가 막힙니다. 뭐 하더라고.
이야, 쏘다.
야, 센서 자동입니다.
또.
네.
백화점에 있는 그거예요, 센서예요. 백화점 자동.
근데 좀 아쉬운 게 팔이 짧네요. 네,
네, 많이
예,
짧게 짧네요.
3cm만 길었어도 시합 전에 어깨를 빼고 갔어야 돼요.
자, 자.
이제 실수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Knee kick을 계속 치고 있어요.
니킥 차면 안 되는데 맞죠? 지금 저 때부터 배 안에 지금 탄, 와!
또 knee kick.
와, 이 대놓고 참니다, 대놓고.
우와,
와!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우와!
아, 여기서 유도 기술을
이거 그거 아닙니까?
야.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야, 이거는, 야.
와.
뒤쪽으로 싹 당기다가 탁 밀었어요.
예.
와,
밀면서.
제가 그때 아직 기억한 게 사부님께서 넘어뜨리면 이긴다 이 기술.
와.
아, 그랬어요, 내가?
아.
예.
저 말이, 저게 쉬운 게 아니거든.
그래, 이게 여러분들, 구독자님들, 13년 전 경기입니다. 이런 수준이 말이 됩니까, 이게?
안 되추, 이거는. 저 친구도 처음 봤을 거예요, 안디추. 와, 저 기술을.
그렇죠. 당황스럽죠.
예, 예, 저 처음 봤을 거예요, 맞죠?
미국 사람들은 당황스러워요.
와, 진짜 대단하다.
아.
자, 이렇게 해서 경기가 끝났습니다.
와.
야.
아, 끝나자마자 이긴 걸 완전 직감하셨네요.
아. 아이,
아이고!
와.
아이고, 창피해라.
<laughs>
아이고, 잘해라. 아이고,
아니, 보통 코치가 선수를 들어
아.
예.
엎치는데 반대로 됐네. 제가 가서 안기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 감독님도 나오면서 느꼈을 거예요. 아, 들질 못하겠다.
아, 방금 내가 코알라처럼 날아가서 안기네.
<laughs> 아,
아.
아, 이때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그렇죠.
그때 기억납니다.
아.
이때 기억납니다.
아직 사장님 저한테 이게 이 경기 자체가 혼자 안 싸우고 사부님이 계속 이제 이야기를 해주니까 저는 계속 그걸 받고 따라서 보이고 이게 팀이란 게 이런구나 걸 제가 엄청 많이 느꼈어요. 이거 하면서.
맞아요, 맞아요. 아, 기억납니다.
근데 제가 이런 말 안 되지만 지금 초를 쳤네요.
야.
그 잔치상에 가서.
초를 완전 쳤죠.
예, 예, 맞아, 맞아.
잔치상에 가서 그냥 지금 이 벨트가 우리나라에서 첫 맞죠?
예,
처음이자 마지막이죠. 지금 챔피언 된 사람 없습니다.
아, 아직까지 없죠.
아직까지 없습니다.
와, 그래?
네.
야.
미국에서 유일하게 챔피언이 된 사람입니다.
맞습니다.
유일하게 챔피언 된 사람이고.
와.
그런데 이 경기력이 미쳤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경기력이.
저도 12년 만에 이걸 첫 봤잖아요.
네.
와, 내가 이래서 왔나? 이게 너무, 이게, 내가 안 갔더라고요.
사실 본인 안 갔죠? <laughs> 그러니까요. 뜻깊은 날이다.
왕년에 정말 잘했다 는 걸 로만 젠소프도 안바로 이겼잖아요.
<laughs>
그게 사실 그게 정말 대단한 경기거든요.
<laughs>
로만 제스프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그 프라이 대단하신 분이네.
아, 그런데 이게 저는 이제 시합이 연락이 와서 사부님이 이제 하와이에 토너먼트 시합인데 네가 뛰어 볼 거냐 물었길래 저는 무조건 제가 뛴다 생각하고 저는 그때 이 생각했어요.
예. 예.
아, 이거는 나한테 온 마지막 기회구나. 내가 무조건 나는 이 챔피언을 해야겠다. 난 한다고 생각하고 이거 처음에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생각한 만큼 타타탁 되길래 너무 좋았어요.
사실 저는 기억이 좀 나요. 경기가 오퍼가 왔을 때 같이 운동을 하고 있었거든요, 우리가 맞죠?
맞아, 맞아.
난 당연히 안 할 줄 알았거든요. 하신다길래 난 역시 이 선배는 생각이 없다. 저기 힘든 데 가서 저 애들이랑 어떻게 경기를 해? 이 생각했단 말이에요.
아,
갑자기 벨트를 가지고 들어왔단 말이에요.
예.
그때부터 알았어요. 아, 이분은 다르다.
근데 그 당시 때 그런 게 있었잖아요. 미국에서 싸워서 이긴다는 게 좀 힘든
그러니까요.
예, 그렇죠,
예.
상황이었어요. 그 당시 때는.
예, 예,
그거를 용기 내서 하는 사람도 없었어요.
자, 이렇게 보니까 세 분 다 대단하신 분들이네.
예.
세 분 다 해외에서 다 챔피언 하신 분들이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네.
배명호 선수도 지금 맞죠?
예.
아시아 챔피언이고.
아, 부끄럽다, 부끄러워, 이제.
챔피언이죠. <laughs>
제가 뿌듯하네요. 든든하네요.
아, 그렇죠. 또 감독님이 제일 하니까.
근데 이제 이런 이게 제 혼자인 게 아니고 이게 진짜 사부님이 없었더라면 이거 못했을 거예요, 제가.
아, 근데 상수선배 진짜 못했을 것 같아요.
나랑 진짜 나랑.
아, 솔직히. 아니, 진짜. 솔직히, 왜냐면, 저도 이제 상수선배 경기를 진짜 오랜만에 옛날 거 봤는데, 정말 말을 잘 들었네요.
<laughs>
그죠?
예.
예.
그 당시 자아가 없을 때는 진짜 거의 뭐, 세네, 말하면 듣는 거 이렇게.
맞아.
근데 그, 맞죠. 시간이 지나면서, 맞죠. 이 사람은 자아가 생기고, 사람은 자기만의 생각이 많이 생기면, 말을 안 들어요, 사람은. 어쩔 수 없어. 인간이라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저는 마지막으로 좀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도전할 겁니까, 다시? 이 인터뷰를 제자들과 형수님까지 보게 됩니다. 말씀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아니, 마지막 경기를 한번 하고 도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아, 또 시합 뛰고 싶다고요?
소름 돋는다.
예, 예, 예.
아, 소름.
이야.
아직은 이제 올해 40, 제 40인데 그 마지막 경기는 50대 하고 싶은데 그 전에도 아직 하고 싶고 아직 운동이라는 선을 버리기 싫습니다.
네.
이 선이 이게 희망이고 저한테는 삶이고 그런데 이걸 제가 놓는 순간 제 삶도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어쩔 수 없이 채권하고 제자를 키우고 이제 돈을 이제 벌기 위해서 살지만 아직까지 제 가지고 있는 이 심장 속에서는 이 삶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운동이라는 삶이.
그냥 무사네요, 무사.
<laughs>
아직까지 은퇴란 말 안 했죠?
예, 알았어요.
아, 그러면 되겠지. 아직 은퇴를 안 했답니다, 아직까지.
<laughs>
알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재밌고 추억이 돋아요.
네.
저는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또 다음 추억에 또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뵈는 걸로.
예.
네.
감사합니다, 양릉!
양대!